A씨는 유년기에 다른 아이들처럼 산타클로스를 믿고 있었는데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는 약간 회의적이 되어갔다고 합니다. 부모님께서는 두 분 모두 관공서에서 근무하시는 딱딱한 공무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장난감을 부탁드리면 백과사전으로, 게임기를 부탁하면 전자사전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 산타 같은 건 없는 게 아닐까 어렴풋이 이해하면서도 아직 믿고 싶지 않은 나이대였습니다. 언젠가 그 해 크리스마스도 머리맡에는 동물사전이 놓여 있었기에 A씨는 크게 실망하여 어깨가 축 처진 채로 학교를 갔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게임기를 받았다거나 커다랗고 귀여운 인형을 받았다거나 하며 기뻐서 자랑들을 해댔습니다. 비참하기도 하고 산타에게 뭘 받았냐 이런 질문들을 받기 싫어서 그날은 하루 종일 공기처럼 지내며 보냈습니다. 하교 후 집에 가는 길도 친구들을 피해 평소와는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. 주택가를 빠져나와 사람이 적은 공원을 지날 때였습니다. 누군가 A씨를 부르는 소리에 뒤돌아보니 어떤 아저씨가 있었습니다. 부모님도 아니고 친척들도 아닌 꾀죄죄하고 더러운 꼴을 한 아저씨. 그렇다고 노숙자와도 다른, 예를 들자면 굉장히 고된 하루를 보낸 어떤 청소부 같은 느낌이었다고 합니다.
꼬마 아가씨, 아가씨는 갖고 싶은 거 없니?
있어.
하고 A씨는 즉답했습니다. 그러자 아저씨는
그렇겠지. 그렇고 말고.
이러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학교 선생님도 부모님께서도 그러셨고 A씨의 주변 어른들은 항상 정장 차림이었습니다. 그래서였는지
아, 이 사람이 진짜 산타구나.
어렸던 A씨는 그렇게만 생각했다고 합니다. 책에서 읽고 봤던 것처럼 하얀 수염은 없었지만 그 아저씨의 큰 눈동자는 호수처럼 깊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커다란 손으로 A씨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.
꼬마 아가씨에겐 이걸 줄게. 분명 마음에 드는 게 들어있을 거야.
아저씨는 알록달록한 크리스마스 패턴 포장지에 쌓인 농구공 크기 정도의 상자를 건네주었고 고마워 하며 큰 목소리로 어린 A씨는 인사를 했습니다. 무게와 감촉을 봐선 나무로 된 상자 같았다고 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.
그리 말한 아저씨를 향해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.
뭘까, 뭘까?
A씨는 너무나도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습니다.
인형이려나? 개인기일지도 몰라.
집에 돌아와서는 양치와 손 씻기도 잊은 채 선물 상자를 열었는데 그 안에는 상자에 딱 맞는 크기인 항아리가 들어있었습니다.
자, 뭘까?
항아리를 가볍게 열고 A씨는 눈을 감은 채 손을 집어넣었습니다. 무언가 부드러운 건지 아니면 꺼슬한 건지 어떠한 감각이 느껴졌습니다. 손을 뽑아 눈을 뜨자 흰 가루 같은 것이 소매와 팔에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.
바닥에 있는 건가?
이번엔 팔꿈치까지 깊게 집어넣었습니다. 하지만 가루 같은 것 밖엔 만져지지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몇 번이나 손을 넣었고 그럴 때마다 흰 가루가 흩날렸습니다. 그때
다녀왔어.
반차를 내신 어머니가 돌아오셨습니다. A씨의 어머니는 항아리를 보고는 미술 시간에 쓰는 건 줄 알고 싱긋 웃으시며 물어보셨습니다.
이게 뭐니?
A씨가 설명을 하는 순간 어머니의 미소는 사라졌습니다.
너 이거 어디서 주웠어?
A씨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. 평소에 엄하지만 상냥한 엄마의 얼굴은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입니다. A씨의 어머니는 A씨의 소매와 팔에 묻어있는 흰 가루를 미친 듯이 털어내셨습니다. 어머니의 비정상적으로 이성을 잃은 모습에 A씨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
이거 유골이야. 납골당이란 말이야!
사람을 태우고 남은 뼈, 그리고 소리치는 엄마. A씨는 덜덜 떨며 넋이 나간 채 바라만 보았습니다. 그러나 이미 방 이쪽 저쪽에는 흰 가루로 어지럽혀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싫어 하고 A씨가 말하는데 저는 그저 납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이 시기가 되면 지금도 꿈을 꿔. 질퍽질퍽해진 어떤 아저씨가 오른팔에 매달리는 꿈을.